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진짜 진짜 많은 분들이 리뷰 요청해주셨던 펀라켓 시크릿 다이어리 케어베어 에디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까지 마니랜드 조회수 1위를 달성하고 있는 우리 시크릿 다이어리 시리즈가 케어베어 버전으로 콜라보가 되어서 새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케어베어와 콜라보라니, 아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일맞이 장난감 하울의 마지막 대장정도 케어베어 펀라켓 시크릿 다이어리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장난감 리뷰할 때마다 앞에다 같이 세워두는 케어베어 인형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핑구와 작은 케어베어를 데리고 왔습니다. 8세 이상 펀라켓 케어베어스. 저는 지금 어떤 것들보다 이 키링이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이 키링의 케어베어 얼굴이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한번 퀄리티가 어느 정도일지. 짠! 요 하트락 기억하시죠? 상당히 비슷합니다. 어느 부분이 되게 다를지 궁금하네요. 케어베어 갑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줄장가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장난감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열쇠, 연속된 열쇠죠. 자물쇠와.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여기 밑에 숨어져 있습니다. 여기를 돌리고 엄청난 소리가 났어. 귀엽게 생긴 하트 모양 첫 번째 키링이 나왔어요. 아, 여러분 혹시 여기에도 뭔가 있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여기에는 뭔가는 없고 키링을 달 수 있도록 고리만 위에 있습니다. 하트키를 꽂아서 언락 하면은 요게 바로 안 열리죠? 바로 이 하트가 돌아갑니다. 짠! 오! 노란색 케어베어 나왔어요! 너무 귀여워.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랑 살짝 다르긴 하지만 오, 여기 이렇게 끼워야지. 되게 작다. 여러분 이거 레진아트 쉐이커에 넣으면 딱 좋은 크기예요. 짜잔! 오, 생각보다 똑같은데? 평범한데? 요거가 저번에랑 똑같은 것 같아요. 봉투가 케어베어 모양인 게 너무 귀엽죠? 요거는 이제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는 종이인데 케어베어 관련된 거는 없이 펀라켓 종이네요. 이게 진짜 너무 귀엽죠? 케어베어 책갈피 일러스트가 이렇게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고 책갈피랑 케어베어 모양자 요렇게가 있습니다. 자, 아직 열쇠가 또 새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오픈을 하지 못해요. 열 수 있는 얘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열려라 곰돌이! 테이프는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고 와, 스티커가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 케어베어 스티커 너무 귀여운데? 레트로 감성 뿜뿜. 그리고 요거는 아 이것도 미니 편지지? 라고 해야 되나? 이전에는 되게 막 BFF 막 이런 거 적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요. 여기에 그냥 원하는 대로 적어주면 되는 건가 봐요. 두 번째 케어베어 상자. 이 테이프도 동일하네요. 귀여워. 케어베어 클립이랑 햄버거 케어베어 스티커. 그리고 마지막 종이 박스. 아 근데 이 종이 박스도 너무 귀여워서 나중에 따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노란색 케어베어와 보라색 케어베어 클립. 와, 이거 스티커가 대박이네. 홀로그램 무지개 스티커 케어베어가 나왔습니다. 완전 Y2K 레트로 감성 어쩌고 아니에요?
요것도 똑같이 이거는 그냥 앞뒤만 다른 비밀 봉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도 열쇠가 나오지 않았죠. 의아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에 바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를 짠 열면은 짠! 떡메모지도 똑같이 생긴 떡메모지가 나왔고요. 대신에 이렇게 키가 또 들어가 있었습니다. 키의 모양을 확인을 해주고 저기 보니까 별 모양이네요. 여기 별 모양. 얘를 얍 열면은 여기에 또 다른 하트 모양 키랑 그리고 <laughs> 아, 이 스티커 모으는 재미가 쏠쏠하네. 이렇게 엄청나게 귀여운 케어베어 스티커들이 또 들어가 있었습니다. 와, 스티커를 산 기분인데? 스티커를 샀더니 장난감이 따라왔어요. 그런 느낌? 여기에 이렇게 열어주면 짜잔! 똑같이 Best Friend Forever. 아, 이거 스티커나 박스 제외하고는 중복되는 상품이 조금 많아가지고 이전 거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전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스폰지 스티커. 봐봐, 이 스티커로 그냥 승부를 하시네. 저번 산리오 캐릭터들도 이전에도 스티커가 굉장히 귀여웠잖아요. 그래서 제가 산리오 일러스트도 일러스트 깡패라서 스티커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었는데 케어베어도 역시 스티커로 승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열쇠가 여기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벌써 마지막 씬! 오! 대박 사건! 글리터 장식이 되어 있지만 색깔은 글리터가 아닌 색연필과 스폰지 케어베어 스티커예요. 너무 귀여워. 에어팟 케이스 그런 거에 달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저번이랑 동일하게 알파벳 스티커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한번 열었었던 시리즈라 그런지 더 뭔가 기분상 후딱 지나간 기분이에요. 저번에도 제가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여기서 나온 애들로 다꾸를 한번 했었거든요. 이것도 여기에 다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꾸를 마지막으로 하기 전에 이거의 장점은 짜잘한 스티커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작은 다이어리 수첩 같은 거 끼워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진짜 비밀 일기장처럼 늘 어디서나 아주 뽀대나게 다꾸를 할 수 있다는 점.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아까 있었던 모양자 있죠? 여기에 요거가 케어베어 얼굴 모양인 것 같아요. <laughs> 생각보다 케어베어 실루엣만 보면은 되게 약간 아저씨 베어가 아, 진짜 너무 웃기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전에 스티커들로는 뭔가 조금 꾸며도 아쉬운 느낌이 났는데 스티커가 깡패예요. 스티커가 케어베어니까 그냥 뭘 하든 귀엽습니다. 또 아쉬운 거는 알파벳 스티커도 딱 하나밖에 안 내어주셔가지고 부족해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했어요. 잡지나 이런 데서 콜라주를 한 것처럼 덕지덕지 같이 추가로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쓰는 걸 깜빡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야무지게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제가 안 쓴 기능이 이 안에 이렇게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종이를 대고서는 이런 식으로 대고 <laughs> 색연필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어렸을 때 되게 추억 있지 않나요? 저는 뭔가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또 숨은 기능! 키링들이 굉장히 귀여웠잖아요. 키링이 있었던 이 하트 고리에 달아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깜찍하게 이렇게 마스터키 열쇠 키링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걸어놨다가 매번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마다 집주인 할머니가 마스터키 열쇠로 아, 이 열쇠가 이거던가. 열쇠 부자, 약간 건물주 느낌을 낼 수 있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열쇠 키링을 가지고 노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가 지금 이 케어베어 시크릿 다이어리에 포함된 구성품들 전체입니다. 장점을 얘기하자면은 케어베어도 역시 너무너무 귀엽기 때문에 일러스트 깡패죠. 하지만 그 귀여움이 약간 스티커 정도에서만 한정이 되어 있지 않았나 하는 부분이 살짝 저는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의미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다른 것들은 이전 시리즈와 굉장히 거의 유사했기 때문에 이미 이전 시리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미 봤었던 것들이 나와서 좀 아쉽지 않았을까. 그래도 랜덤성을 요 키링을 통해 가지고 집어넣은 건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열쇠들을 키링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다니니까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서 특히 이것 때문에 가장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좀 짧게 펀라켓 시크릿 다이어리 케어베어 시리즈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드디어 생일맞이 50만원 장난감 하울의 대장정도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저의 장난감 리뷰는 계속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새로운 재밌는 장난감 발견하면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